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저, 제 앞에는요, 지금 밤나무가 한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밤나무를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밤나무는요, 이렇게 잎이 한 장씩 어긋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줄기에 하얀 점이 있는 피목이 있고요. 아, 그리고 잎 한 장을 보면요, 이렇게 오른쪽하고 왼쪽이 똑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왼쪽이 더 아래에서 이렇게 시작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요, 그, 그 가에는 물결 모양의 거치가 있고요. 이렇게 거치 끝에 어, 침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나온 어, 부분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아, 그리고요, 중심맥은 끝까지 이렇게 뚜렷하고요. 측맥은 좌우로 이렇게 배치되어서 끝이 뾰족하게 이렇게 꼬리, 꼬리처럼 쪽 빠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밤나무 꽃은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펴서 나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은 전부 수꽃이고요. 암꽃은 아, 요 제 엄지손톱이 있는데 요거, 요게 암꽃입니다. 요게. 나머지는 전부 수꽃이고요. 아, 여기 보면 요거, 어, 제 엄지손톱이 있는데요. 요게 암꽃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수꽃입니다. 아, 수꽃의 수가 암꽃의 수보다 훨씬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밤나무 잎을 이렇게 만져보니까요, 어, 위쪽은 어, 그 매끄러워요. 그 반질반질하죠. 광택이 있고요. 뒤쪽은 이렇게 하얀색을 띠고 있는 어, 어, 회초록색이라고 해야죠. 하얀 초록색을 띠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요, 밤나무 잎 뒤에도 이렇게 털이 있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중심맥이 굉장히 뚜렷하고요. 어, 돌출되어 있고요. 측맥도 이렇게 돌출되어 있어 뚜렷한 편입니다. 오늘은 밤나무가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